여러분, 저는 roblox에 있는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로블킹이고요. 오늘 할 게임은 라이벌인데 제 주관적인 순위로 라이벌에서 가장 좋은 무기를 뽑아볼 건데요. 라이벌에는 정말 많은 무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안 좋은 무기들과 좋은 무기들이 있죠. 전 이걸 제 주관적인 순위로 어, 뽑아볼 건데 영, 그 전에 이 순위는 제 기준으로 아주 주관적으로 뽑은 것이고 어, 아닐 수도 있고 제가 잘 쓰고 잘 쓰는 무기와 좋아 많이 쓰는 무기를 기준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좀 다를 수- 다른 이게 좋을 수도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점 음, 미리 유의해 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 돌격소총, 이건 굉장히 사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여기 연습장으로 가게 되면 이제 맨 처음에 얻는 총인데 대충 골라주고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게 에임만 좋으면 굉장히 사기인 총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알도 이십 발에 처음엔 주는 무기치고는 굉장히 사기인데요. 특히나 에임이 좋으시다 그럼 이게 굉장히 사기인데요. 자, 이렇게 쏘면은 몇 발 빗나가도 다, 거의 다 맞추면 죽기 때문에 아주 매우 사기로 볼 수 있죠. 자, 다음은 활입니다. 특히나 활, 활이 잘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활이 풀 차징을 해서 쏘면은 자, 자 여기서 이렇게 차징이 된데 너프를 먹긴 했지만 그래도 칠십이 뎀이라는 괴랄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헤드를 맞추면 아이고야, 패치 전 어, 알피지의 헤드 데미지와 똑같습니다. 이렇게 백이십 뎀. 이 상태로 한 대 더 맞추면 끝. 얘 풀 차징을 다 못하고 쏴도 그래도 백 퍼센트 정도는 그냥 때리는 것보단 셉니다. 일단 기본은 일단 no charging 헤드는 오십 뎀, 몸샷은 삼십 뎀, 그리고 추가로 이속 오 퍼센트에 이 단 점프까지 달려있어서 기동성도 뛰어나고 열쇠도 십오 킹가 그 정도밖에 안 들기 때문에 매우 가성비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점사소총인데요. 자, 점사소총은 이제 요 돌격소총의 파생형 버전이라고 보면 되는데, 총알이 한 발 더 많이 쏠 수 있는 대신 세 발씩 나가는데, 이게 멀리서 쏘면 멀리서 쏠수록 이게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어쨌든 이걸 어, 제대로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가정을 하에 에, 한다면 헤드 말고 몸샷을 쏠 시 세 발 다 맞으면 육십 뎀, 헤드는 칠십오 뎀으로 헤드를 맞, 전부 맞추면 십오 뎀 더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데, 이건 좀 호불호가 갈립니다. 아, 일단 순위 매기는 걸 깜빡했는데, 얘는 영, 영 티어. 돌소는 잘만 쓰면 매우 사기이기 때문에 영 티어. 활은, 활도 영 티어. 이 두 개는 굉장히 좋아요. 일단 점사는 B, B 정도로, 오, 아이, B, 음, 삼 티어 정도. 뭐, 이제 crossbow. 얘는 처음에는 몸샷 오십, 헤드 반피라는 엄청난 성능을 가진 데다가 카타나의 반사도 안 돼서 이제 저격 어, 이게 파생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전에 너프가 되면서 나락을 갔었다가 이제 이번 어, 업데이트에 몸샷 데미지가 삼십칠 점 오에서 이제 사십오가 돼가지고 조금 희망이 보이는 무기인데, 이제 이거는 일단 이속이 오 퍼, 쿨다운은 일 초인데, 일단 헤드 데미지는 반피여서 잘 맞으면 매우 사기인데, 일단 이건 좀 애매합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 좋기는 한데 애매하기 때문에 이 티어. 그 다음에 건불, 검 블레이드인데, 이건 그냥 건 블레이드가 아니라 그냥 블레이드예요. 왜냐면 이게 연습장 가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총검을 하고, 이 건블레이드는 되게 특이한데 한 대를 맞추면 이렇게 칼로 변합니다. 칼로 때리면 오십. 이거 헤드 데미지는 오십인데 일단 해서 몸샷은 사십 댐. 근데 사람들은 이걸 총을 쓰지 않습니다. 일단 총알을 다 빼요. 이러면 이제 거, 이거 블레이드 모드로 계속 쓸 수 있는데 이걸 대시를 계속하면서 썰어버립니다. 이거 당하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치고 빠지기 너무 좋은데다가 이거 대시 쿨다운도 일 초에다가 좀 멀리 가기 때문에 이건 좀 너프가 시급하다고 봅니다. 예, 바로 일 티어. 다음 무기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무기는 음, 바로 그냥 알피지. 알피지도 오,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스플래시형이라 이제 몸통에다가 직격으로 안 맞아도 오십 댐이 까있는데 몸통으로 정통으로 맞으면 일단 헤드 데미지가 백, 그리고 장전 속도 또 좀 빠른데다가 그 자, 다음은 산탄총. 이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샷건을 일단 탄이 퍼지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쏠수록 어, 이게 물딜인데 원거리에서 썼을 때 칠 점 오 댐, 초근접에서 백 댐이 넘어가는 응? 근접전에서 매우 사기인 인 샷건인데요. 이게 장전하고 쏘고 장전하고 쏘고 하는 식으로 굉장히 빨리 쏠 수 있는데 장전하는 도중에 땅 쏴도 어, 이게 단발 형식이기 때문에 한 발 넣고 쏘고 장전하고 쏘고 이런 식으로 장전하는 도중에도 쏠 수 있기 때문에 좋긴 한데 문제는 원거리에서는 매우 약하다는 겁니다. 이게 여기 일곱 발까지 장전이 가능한데 이게 좀 애매해요. 네, 그러므로 저는 일단 이 점 오 티어. 다음은 저격. 이건 굉장히 사기입니다. 잘만 쓰면 핵소리 들어요. 특히나 발로란트 고수분들 이것 겁나게 잘 쓰실 수 있을 텐데요. 이게 헤드가 백오십 데미지, 몸샷을 맞춰도 칠십 뎀, 굉장히 센데 단점은 카타나 반사에 맞으면 헤드를 맞추더라고. 어, 카타나에게 반사가 되면 그 헤드를 쏜 자신이 맞아버리기 때문에 예, 카타나가 격 극카운터입니다. 그래도 이, 이 저격 이거는 매우 좋은 사기입니다. 그러므로 영 티어. 자, 에너지 소총. 이건 음, 전 좀 애매하다고 봅니다. 왜냐면 이게 튕겨나가는데 예, 이게 잘만 마, 하면은 좋은데 가격을 보세요. 사백이십오 키. 현질로 살려면 이 천이백구십구 로벅스 인데 일단 가격 비례 성능이 좀 안 좋습니다. 일단 탄약이 무한인 건 좋지만 이게 backroom 말고는 좁은 데서 쓸 때는 좋은데 넓은 데서 쓸 때는 안 좋습니다. 특히나 벽이 없는 스플래시, 오닉스 그런 데에서는 더더욱 성능이 내려가는데 데미지도 너프 먹어가지고 약해졌기 때문에 삼 티어. 자, 다음은 화염 방사기인데요. 말해 뭐예요? 일 티어. 얘는 총알 이게 이게 틱데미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맞으면 이게 녹아요 그냥. 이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어요. 또한 이거 개, 다 쓰면은 또 충전이 돼가지고 장기전으로 갈수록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충격파라고 그 점프를 하거나 상대방을 밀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걸로 다른 유튜버분 에이? 이걸로 밀쳐가지고 떨어뜨려가지고 어? 이게 사례가 있는데 일단 굉장한 사기입니다. 그래도 거리만 안 주면 충분히 잡을 수는 있기 때문에 영 티어까지는 아니고 일단 다음 수류탄 발사기. 아, 이건 굉장한 알피지와 비슷한 건데 알피지의 상위 호환격. 하지만 이것 좀 애매합니다. 장전할 때 맞으면 장전이 씹힙니다. 근데 근데 이게 이속 마이너스 십 퍼센트다 보니까 이게 장전이 씹힐 가능성이 높은데 이건 점프, 그러니까 이동용 대시용으로 쓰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뭐 보조무기 중에서도 사기가 많기 때문에 일단 이건 일 점 오 티어. 자, 다음은 미니건. 말이 뭡니까? 카타나 그 카운터. 카타나한테 이거 쏘다가 반사 당하면 그대로 끔살이에요. 이 점 오 티어. 그다음은 paintball gun. 아, 이거 좀 많이 애매한데 일단 자, 연습장에서 보여드릴게요. 저 여기 paintball gun 이렇게 있는데 이십 발, 그리고 탄약 지금 쏠 수 있는 탄약이 장전 안 돼 있는 것까지 사십 발인데 일단 다다다다다다다 쏘면은 이것도 거리 거리에 따라서 이게 또 데미지가 달라지는데 가 아니라 그냥 그, 그냥 그런 건가? 아, 거리, 아, 이거 거리 차이 맞네요. 어쨌든 이건 너프 먹고서 좀 슈레기가 된 비운의 무기인데 일단 좋긴 한데 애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이제 보조무기 일단 던지는 단검 개사기입니다. 이건 활, 이 파생형인데 이게 육십 발이 장전되고 한 번에 두 발을 쏘는데 너프 돼가지고 데미지가 좀 낮아졌지만 그래도 사기입니다. 오 뎀밖에 안 줄었어요. 게다가 이속 십 퍼센트에 더블 점프도 있어가지고 굉장한 사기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활과 함께 영 tier flare gun. 이건 초보분들이 쓰시기 안성맞춤. 초보자분들의 플, 화염병이라 봐도 무방한데 이게 두 발 쏠 수 있는데 지속시간이 엄청납니다. 데미지 너 한 번 긁히면 오십 데미 달아요. 그리고 일단 권총. 아, 맞다, 이거. 이건 일 점 오 티어. 그리고 권총.
말해 뭐합니까? 자, 삼 tier. 자, 리볼버. 이건 잘 쓰면 진짜 굉장히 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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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음, 무기인데, 이거 다른 고수분들이 쓰시는 거 보면 쏘는 게 거의 다 맞는데 엄청 아파요, 이거. 그러므로 영 점 오 tier. 그리고 쇼티. 이건 얼음통이랑 같이 있으면 진짜 상대방 빡종시킬 수도 있어요. 이건 근접에서 진짜 개셉니다. 겁나 세요. 이거 근데 중거리에서도 쓸 수는 있어가지고 매우 좋습니다. 영 tier. 일단 스프레이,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됐죠. 이제 오 티에 살 수 있는데 이게 따라라라라락 하고 다섯 발을 연발로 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헤드를 다 맞으면 오십 댐 겁나 셉니다. 이거 활, 올 full charging 헤드 맞추고 마무리하기 좋아요. 일 tier. 자, 그 다음에 우지. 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만 쓰면 사기인 근데 애매해요, 이것도. 더군다나 저는 이걸 잘 안 써봤기 때문에 이 tier. 자, 에너지 피스톨. 이거 카타나에 반사됩니다. 이거 잘못 쓰면 카타나한테 반사당해가지고 피 훅 가요요. 이 점 오 tier. 엑소건 방패 카운터인데요. 좋습니다. 장전도 빨라요. 그리고 데미지도 좀 세기 때문에 예, 일 점 오 tier. Slingshot. Slingshot은 칠십오 발을 쏠 수 있는데 잘만 쓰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몰라 같은 음, 애가 쓰면 이제 쓰레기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어 이제 실력에 따라서 이건 음, tier가 높아질수록 낮아질 수도 있는데 일단 제 기준에서는 일 점 오 tier. Battle Axe, 이거 굉장한 싸끼예요.
이거 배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너프를 먹었는데도 너무너무너무 사기예요. 이거 건불을 건모드로 해서 같이 쓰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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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예요. 일단 일단 다른 근접 무기들과는 다르게 컴퓨터 기준으로 F를 한 번 누르면 바로 스킬이 나가요. 우클릭 연타 안 떼도 돼. 그래서 이건 일 티어. 전기톱 말해 뭐합니까? 일 티어. 뭐야 이거 주먹인데 왜 권총이야? 일단 주먹 같은 경우에는 알피지랑 쓰면 너무 좋습니다. 일 점 오 티어. 카타나 이거는 말할 필요가 없어요. 영 tier 영 tier 영 tier. Auto 저격 극카운터. 단검 이건 리노가 엄청 잘 쓰는데 이제 특수 스킬로 상대방의 뒤를 찌른다면 한방! 말이 뭐합니까? 이 영 점 오 티어. 방패 겁나 짜증나요. 근데 이건 파괴법이 많기 때문에 나, 내려갈 수가 없죠. 내려갈 수밖에 없죠. 이 점 오 티어! 낫 뭐야? 낫 낫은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대시가 멀리 가가지고 일단 장점이 많아요. 일단은 일 티어 모종삽 이걸로는 잡기술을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러므로 오, 일 점 오 티어. 데미지도 준수합니다. 이제 유틸리티. 일단 삥! 잘만 쓰면 바로 끔살시킬 수 있어요. 이 티어. 얼음 감성. 쇼티랑 쓰면 진짜 겁나 짜증나요. 일 티어. 수류탄. 이건 점프 도약용으로 많이 쓰죠. 이 tier. Medkit. 이거는 회복을 할 수 있는데 이 게임에서 유일하게 피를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이죠. 영 점 오 티어. 화염병. 전 이걸 많이 쓰는데 좋습니다. 일 점 오 tier. 씨포. 이건 날아갔어요. 이 씨포의 시대는 끝났어. You out. 이 티어.
연막. 이것도 연, 근데 이건 카운, 어떤 건 이, 카운터인데 어떤 건 카운터가 돼가지고 연막 쓰면 배트렉스 같은 걸로 계속 쓰-, 긁고 다니면은 되고, 이거 화염병이랑 flare 화염방사기 등이 극함돼요. 이거 불 끕니다. 그러므로 활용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일 tier. 월 호론, 이건 이속 버프가 엄청나기 때문에 말해 뭐합니까. 일 점 오 tier. Trap mine, 이거 당하면 진짜 짜증나요. 어, 일 티어. 자, 여기까지 이제 티어를 해봤는데 이건 전부 다 제 주관적인 순위이며 더 좋게 쓰시거나 더 안 좋게 쓰실 수도 있는데 일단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건 제 주관적인 순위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로블킹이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자, 그럼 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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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바.